네, 안녕하세요. 김공인티비의 김공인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기가 막히다, 땅. 와, 너무 좋다, 진짜. 야, 이, 이거 아니에요, 이거. 이거잖아, 이거. 이야, 도로변에 딱 붙어서. 큰 도로변이잖아, 이거. 자, 지자 편집부터 보겠습니다. 지자 편집도, 어, 보니까 용도지역부터 뭐 확인을 해봐야 되니까. 어머나! 계획관리지역! 어? 빨간 거 뭡니까? 계획관리지역 아닙니까? 계획관리지역 건폐율 사십 퍼센트와 용적률 백 퍼센트를 가지는 땅입니다. 오케이! 좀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어, 좀, 역시! 좋다. 어? 양쪽으로 공장이 보여요. 양쪽으로. 양쪽으로 공장이 보이잖아요. 오른쪽에 공장이고, 왼쪽에 공장이고, 창고네 창고. 지목이 장이고, 지목이 창고네. 요건 창고고요. 요거는 공장이에요. 어, 그 중간에 껴있는 이 논, 이게 논땡인 것 같아요. 다. 논땡인 것 같은데, 이야, 땅 기가 막히다, 이거 진짜. 여기 반토막 땅 내가지고, 여기 반토막 내가지고, 제주장, 음식점, 카센터 등등 여러 가지로 허가 내가지고 부지조사해서 팔아먹으면 될 것 같아요. 야, 기가 막히다. 현장 road view로 보겠습니다. road view로 보니까, 와, 와, 씨. 아, 대박이다, 진짜. 야, 땅 너무 좋다, 진짜. 아, 뭐야, 공사할 게 없어, 이거. 뭐야, 뒤에, 뭐야, 단체가 하나도 없어. 구조물이 없어, 아예. 경계석이야, 이거 경계석 돌리면 되는 거야, 그냥. 아, 야, 기가 막히다, 씨. 자, 도로는 충분히 건축법상도로 조건 되고요. 배수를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배수로. 배수로 어디니? 이건 뭐니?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냐고. 너 딱 걸렸어. 뭐야? 너 일로 와봐, 엄마. 키워. 야! 뭐야, 이거? 집수정 아닙니까? 집수정. 아, 집수정은 뭡니까? 우수 아닙니까? 우수. 이쪽으로 배수 연결하면 되지 않습니까? 오케이! 건축법상도로 만족하고 배수로 코앞에 있는 땅! 성절도 없고 구조물 공사 없는 도로변에 붙은 기가 막힌 땅! 근데 이게 뭡니까? 이게 뭐예요? 어라? 어라라?
이거 뭐야? 가속차선 같은 게 나, 들어와 있어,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한 차선 더 만들었네? 어머나? 가감속이야? 어디 보자. 둘러보자. 둘러봐야 될 거 아니야. 저기도 있네. 올라가보자! 뭐야? 가감속이야? 가감속 아닌데? 어, 너무 많이 갔잖아, 이씨. 너무 많이 갔어. 여기까지만 와봐. 뭐야, 이거? 너무 많이 갔어. 아, 이거, 야, 중간에 측벽 없어요. 구조물 없잖아. 이거 가감속 아니야. 가감속 아닌 것 같아. 아, 저 건물 좀, 좀 더 가봐. 좀 더 가보자. 어? 좀 더 가봐. 요 건물, 여기, 여기도 도로변 땅 있잖아. 야, 이거 가감속 아니네. 어머나! 가감속 없네. 가감속 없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이, 이 가감속처럼 보이는 이거는 뭐냐면은, 제가 볼 땐 그냥 도로 점용이에요. 도로 점용. 도로 점용 받아서 그냥 날개 딴 거거든요. 날개 달았어요. 이야, 땅 기가 막히네. 건폐율 사십 퍼센트에. 와, 이게 몇 평이야. 대박이다, 이거 진짜. 땅, 와, 씨. 아, 나 진짜. 아, 나 땅 너무 좋아, 씨. 기가 막히네, 진짜, 씨. 야, 여기 도로변에 뭐 있었는데, 관? 관 있었잖아요. 뭐, 어, 맨홀 있어. 잠깐만. 어, 맨홀 있네! 이거 뭐야? 우수야, 오수야? 오, 에이, 그만 막혀서. 막혔잖아. 오수네. 오수야. 괜찮아. 우수는 여기 있으니까. 집수정 여기 있잖아요. 여기 있잖아요, 여기. 여기, 여기 우수관 있잖아요. 우수관 여기 집수정 우수관 여기를 하면 되고, 오수관 별도로 있으니까, 야, 기가 막히다, 씨. 땅 앞에 우수관, 오수관 다 있어. 건축법상도로 다 만족하고, 제가 볼 땐 이 차선 도로변인데 시도인 것 같아요. 이거, 이거 가감속 아니야, 이거. 도로 점용으로 날개 단 거처럼 보여요. 야, 요 앞부분 여기만. 요 앞부분 여기만 도로 조명 허가 받아서 요렇게 길로 포장하면 될 것 같아요. 야, 야, 기가 막히다, 땅. 와, 진짜. 토지 이용 확인 한번 보겠습니다. 어, 경기도 화성시 장안면 독정리. 자, 열람을 보겠습니다. 오케이. 야, 뭐야 이거. 지목! 답입니다. 논땡이네. 개발행위 허가를 득할 시 농지 보전분담금을 국고 세금으로 납부해야 됩니다. 평당 공시지가의 삼십 퍼센트를 평수에 곱하여 국고 세금으로 납부하기 때문에 인허가 비용으로, 면적은 천팔백 제곱미터 정도 보이니까 천육백오십이 오백 평 정도 되는 거니까 한 육백 평, 오백오십 평, 육백 평이 채 되지 않은 규모의 땅인 것을 보여줍니다. 한 오백오십 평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오백오십 평 정도니까 한 이백칠십오 평, 이백칠십오 평 사백팔, 사십. 오케이, 백 평짜리가 뭐 주도 나오네. 딱이네. 기가 막히네. 반으로만 자르면 돼, 이거. 반으로만 자르면 용도 제주장까지 볼 수 있어요. 근생 이종 제주장, 근생 이종 식당, 근생 이종 카센터. 오케이! 도로변에 붙은 시설 굉장히 다 할 수 있어. 웬만한 용도의 건축물 다 지을 수 있는 땅이야. 오케이. <clears throat> 오백오십 평. 면적상으로 어, 비도시 지역의 이천오백 제곱미터 미만으로 개발부담금 대상이 되지 않고요. 삼천 제곱미터 미만으로 근생, 근생으로 개발할 경우에 도시의 심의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또 오천 제곱미터 미만으로 개발업 등록증 대상이 되지 않고, 오케이, 결국 산무에 해당이 되는 땅입니다. 그에다가 그에 더불어 계획관리죠. 아까 보이시죠? 요 위에 보이시죠? 요 위에 보이시잖아요. 계획관리죠. 이야, 기가 막히다. 소로 인류 십 미터에서 십이 미터 접밤! 도로변에 딱 붙었네. 이야, 대박이다, 이씨. 아, 건필 사십 퍼센트에 용적 백 퍼센트. 오케이, 대박이야. 진짜 대박이야. 다른 법령 등에 따른 지역 축구 등으로 보니까, 어, 뭐예요? 가축 사육 제한구역. 오케이. 접도 있어. 도로법에, 도로법에 의한 접도가 없네! 없어, 없어. 아, 도로법에 의한 접도 없어. 오케이. 아, 아까 예, 예상한 대로 왼쪽, 오른쪽에 나있던 가속차선, 감속차선은 가감속차선이 아니고요. 도로점용 허가를 받아서 날개 단 걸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가감속이 겹치는 게 아니고 도로점용을 한 거기 때문에 나머지 남아있는 도로부지를 그냥 도로점용 받아서 도로포장, 도로를 만들어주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야, 기가 막히다. 이야, 도면, 도면 보실게요. 도면 보니까 도로에 붙었습니다. 도로에 정확히 붙었고요.
야, 이거 뭐야. 반떼기로 딱 자르면 이백칠십오 평씩 백 평 이상의 건물이 한 동씩 들어앉을 수 있는 그런 사이즈. 접도가 오 미터가 없다 보니까 바로 건물 바로 앉을 수 있어요. 기가 막히다 이거. 그러니까 도로 앞에 도로가 십에서 십이 미터 접하고 있다 보니까, 근데 현장에는 한 육 미터, 팔 미터 정도밖에 도로가 되지 않는 것 같아요. 어, 한 차선 정도를 도로가 더 받고 있는 것 같은데, 양 옆에 있는 땅들은 도로 조명을 받아서 도로를 포장한 것으로 보여지고, 본 땅은 허가를 득하지 않았기 때문에 허가를 득하게 되면 도로 조명 허가를 득한 다음에 앞부분 도로로 포장해주면 아무 문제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 대박입니다. 이 땅, 어, 삼 부에 해당되고 도로법 적용을 받지 않는 시도로 보여지고, 가감속 차선 공사하지 않고 성절도 없고 구조물 공사 없고 반대기 나눠서 백 평 이상의 건물 들어앉을 수 있고, 대박. 야, 요런 땅을 대박이라고 부릅니다. 요런 땅을 대박이라고 불러요. 자, 평수도 아우 너무 좋아. 기가 막히다. 이씨. 오백오십 평. 야, 너무 좋다 진짜. 이런 땅은 매도로 나오면 아, 생각할 게 뭐 있, 뭐 있습니까? 생각할 게 없어요. 그냥 그냥 찍어버리면 돼. 그냥 계약하면 되는 거야. 어? 자, 이 땅의 가격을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발 원가가 얼마나 들어갈지 한번 토지 이용 확인을 보고 분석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개발행위 허가를 득할 시 농지, 지목, 전답, 과수원에 해당되는 농지이다 보니까 평당 공시가의 삼십 퍼센트를 평수에 곱하여 국고세금으로 납부하라. 오케이! 인허가비 육만 칠만 원 적고 토목설비비 만원 플러스해서 팔만 원. 오케이. 인허가비 팔만 원 치고 등기비 이만 원 치고 어, 등기비 포함 인허가 비용으로 십만 원 잡도록 하겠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토목공사 비용을 보니까 공사할 게 없어. 도로 점용, 도로 포장하고 그거 얼마 되겠어. 도로 포장하고 성절도 없고 나라씨만 하면 돼. 경계석 쌓아주고, 야, 기껏 해봤자 이천만 원. 야, 오백오십 평 사, 사, 오십, 삼, 삼만 원만 치죠. 토목공사비 삼만 원. 아, 인허가비 등기비 십만 원, 토목공사 비용 삼만 원. 오케이. 원, 개발 원가 십삼만 원. 야, 도로변에 붙은 땅. 얼마 정도나 할까요? 만약에, 아, 매입가가 백만 원 정도의 매도로 나온다고 친다면 백만 원을 예상을 해봤을 때 백십삼만 원. 오케이. 백오십만 원까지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그 이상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 이백오십 평에 성절도 없고 도시계획 심의 없고 개발부담금 대상 아니고 개발업 등록 대상 아니고 기가 막히다. 씨.
야, 씨. 반대기 땅 나와서 이백칠십오 평. 오케이. 얼마까지 받을 수 있겠니? 와, 씨. 금액이 상한선이 없다니까. 상한선이 없어. 왜냐하면 도로변 앞에 우호수가 다 있잖아요. 도시가스도 분명히 연결할 수 있을 거란 말이에요. 도시가스 분명히 연결할 수 있고 우호수가 다, 다 있고 상수도 끌어올 수 있으면 뭐 하면 됩니까? 다가구. 어우, 대박이다. 씨. 다가구 지을 수 있어요. 사십팔 백 퍼센트면 어, 이백칠십오 평에 사십 퍼센트, 사칠 이십팔, 사이팔, 음, 백십 평 정도 바닥으로 안, 앉을 수 있는데, 근데 너무 크잖아. 오십 평짜리 두 동안 칠게. 오십 평짜리 두 동안 치고 용적률 백, 어, 용적률이 백 퍼센트니까요. 이백칠십오 평까지 이 층으로 올라간대. 오십 평, 오십 평, 백 평 주고 이 층, 삼 층까지 올라가네. 삼 층짜리 건물 두 동 지을 수 있네. 오케이, 대박이야. 씨. 와, 땅 반떼기 땅 나가지고 건물 두 동 짓고 열아홉 가구까지 다가구주택 집어넣으면 수익률 대박! 와, 이거 얼마에 팔면 돼? 부르는 게 값이네? 부르는 게 값이에요. 이런 땅 팔까요? 어, 솔직히 얘기해서 이 땅이 매도로 나왔었습니다. 매도로 나왔었어요. 이 년 전에 매도로 나왔었어요. 얼마에 나온지 아세요? 육십만 원에 나왔어요. 어머 대박! 어머 대박! 와! 그때 당시에 육십만 원에 나와가지고 이 땅은 육십만 원에 판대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제가 계약을 한다고 계약금 지른다고 통장까지 통장 번호까지 부르라고 했거든요. 근데 지주가 하는 말, 아, 그냥 안 팔려고 합니다. 그냥 안, 뭐 돈이 필요한 거 다른 걸로 마련을 했습니다. 땅 안 팔아도 됩니다. 안 팔겠습니다. 어머, 제, 어머 짜증나. 아, 나 돌아버려 진짜. 아씨. 통장에 계약금 집어넣는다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땅을 못 샀어. 아, 요런 땅을 샀어야 되는데. 샀으면 진짜. 와, 이거 대박 아닙니까, 진짜. 와, 이창선으로 우호수관 다 깔리고 성절도 없고 구조물 없고 가감수가 없고. 야, 대박인데, 진짜 계획까지 저렇게 사십 퍼센트, 백 퍼센트, 사십 퍼센트의 용전 백 퍼센트. 와, 다가구주택 지어도 되고 상하수도 연결하고 도시가스 연결할 수 있고 기가 막힌데 진짜. 씨. 아, 씨.
아, 너무 안타깝습니다. 너무 안타까워요. 그 이 년 전에 그 이 땅을 매입하지 못한 게 너무 천추의 한이 돼가지고 오늘 이렇게 물건 분석하고 있습니다. 어, 만약에, 만약에 이 땅이 매도로 나오게 된다면 여기 방송 들으신 분들과 저는, 저와 방송 들으신 분들은 생각하실 게 없어요. 생각할 게 뭐가 있어. 그냥 찍으면 되는 거야. 이거는 찍고 한 달 만에 오천 벌 수 있는 거 아니야. 야, 씨. 그냥 평당 십만 원 더 받고 그냥 팔 수도 있어요. 어? 뭔 말인지 몰라? 뭔 말인지 모르면 <laughs> 안 알려주지. 안 알려주지. 뭐 그런 게 있어요. <laughs> 아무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성시에 기가 막힌 땅, 이 땅에서 눌러보내봤던 땅! 너무나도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고 <laughs> 정말 대박인 땅! 요런 땅을 만약에 시장에서 만나시게 된다면 생각하고 있으면 바보입니다. 바보예요. 이런 땅은 보자마자 찍어야 되는 거야, 그냥. 응? 보자마자 찍어야 되는 거라고. 어찌됐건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